서울시 푸드뱅크 사업은 천구백구십팔 년을 시작으로 나눔 문화를 활성화하고 취약계층의 사회 안전망 기능을 강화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서울광역푸드뱅크센터는 이천구 년 이월 전국 최초로 설립된 기부물품 물류센터로 기업, 개인, 기관 등으로부터 기부된 물품을 공정, 투명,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의 발전과 성장, 그리고 변화와 혁신을 위해 이천이십 년 말 서울광역푸드뱅크센터를 도봉구 창동에서 성동구 송정동으로 이전하며 서울잇다 푸드뱅크센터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사람을 잇고 마음을 잇고 생활을 잇는 서울잇다 푸드뱅크센터. 기부자와 이용자 간의 소통뿐만 아니라 정서, 그리고 생활까지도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따스한 손길이 모여 더불어 행복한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서울잇다 푸드뱅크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장 김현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를 맞이하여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기로 가득 채워주신 나눔 실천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마련하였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 나눔에 동참해 주신 기부자분들, 함께 땀 흘려주신 자원봉사자분들, 늘 곁에서 애써주시는 우리 종사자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올해는 약 삼십오만 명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올해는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위해 사람과 사람을 잇고 마음과 마음을 잇는 의미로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로 명칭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 우리의 참된 능력을 감사히 여기고 우리 이웃들의 필요함을 섬세하게 배려하며 한 걸음 한 걸음씩 전진해 나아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를 통해 수상하신 분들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밝아오는 새해에는 풍요로운 기쁨 속에 뜻하신 바 모든 일들이 성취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복지정책실장 정수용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푸드뱅크 사업 발전 등 사회복지 증진을 위해 애써주고 계시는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 김현훈 회장님과 행사를 준비해 주신 서울 잇다 푸드뱅크 센터 김준혁 센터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수상하시는 기업과 단체, 개인 후원자, 자원봉사자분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두가 힘든 코로나 상황임에도 어려운 이웃을 잊지 않고 가진 것을 나누며 행복을 전해주신 수상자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후원자분들 덕분에 시월 말 기준 삼백육십육억 원 상당의 기부 실적을 달성했고 약 삼십만 세대 이용자분들에게 따뜻한 정과 공동체의 힘을 전해드릴 수 있었고 긴급 위기에 처한 이웃도 신속하게 도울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부 열기에 발맞춰서 서울시도 올해는 푸드뱅크 마켓 발전 방안을 발표했고 서울만의 고유 브랜드도 만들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고 후원도 이어간다는 의미에서 잇다를 고유 브랜드로 해서 새롭게 태어났으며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 발굴 그리고 기부자와 이용자가 좀 더 편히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온라인 푸드마켓 개발, 일동 일 푸드마켓으로의 확대 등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새롭게 거듭난 푸드뱅크가 서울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돕고 사회 안전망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 개최를 축하드리며 직접 만나서 인사를 드리지 못해 아쉽지만 모든 후원자님, 자원봉사자분들, 푸드뱅크 마켓 종사자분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의회 보건복지위원장 이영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제십칠 회 이공이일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전년에 이어 올해도 비대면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분들과 물심양면으로 나눔을 실천해 주신 유공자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올해는 서울시 푸드뱅크 마켓에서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마켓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서울 잇다 푸드뱅크 센터가 더욱더 큰 역할을 해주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빛을 발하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서울시의회도 함께 돕겠습니다. 이를 통해 서울 시민 모두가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이공이일 서울시 잇다 푸드뱅크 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 개최와 모든 수상자분들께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부위원장 김화숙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푸드뱅크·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싶었으나 지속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렇게 영상으로 재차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더불어 함께하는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기부와 나눔으로 함께해 주신 후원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묵묵히 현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 주시는 종사자, 봉사자분들의 수고와 헌신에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금번 후원자 감사의 밤 행사를 통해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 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 잇다푸드뱅크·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영광의 수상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사회공헌 부문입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이마트 이지원님,
이마트는 전국에 있는 점포로부터 얻은 수익을 사회에 환원한다는 목적으로 지역사회, 어린이에 대한 공헌활동을 지속해왔으며 서울사회복지협의회와는 이천십이 년부터 희망마차 사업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희망마차는 고추장, 간장부터 밀키트까지 다양한 식료품들을 어려운 이웃들에게 제공하는 공헌사업으로 필요한 물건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혜자분들의 만족도가 아주 큰 사업입니다. 이십 년을 기준으로 약 십오만 가정에게 사십억가량 지원했으며 연평균 이백 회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부를 할 때나 회사 일로서 기부할 때 드는 생각은 저나 회사의 도움으로 수혜자분들의 생활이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이마트에서 지난 이십 년간 소중한 기금과 나눔으로 어떤 결실을 맺었을까, 어떤 희망을 찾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고 어려우신 분들에게 꼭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수혜자를 직접 대면할 수 있는 후원부터 시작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일전 다리가 불편한 뇌성마비 아동을 위해 전동 휠체어 기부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신체가 불편해 말 한마디 하기 힘든 상황에서 힘겹게 내뱉은 고마워요 라는 말과 온 얼굴로 보여준 해맑은 웃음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나의 선의로 기뻐하는 누군가를 보면 또 다른 공헌활동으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저절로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춘 씨에스알 활동을 어떻게 전개해 나가야 할지 고민이 아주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수혜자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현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적었지만 내년에 직접 뵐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직접 만나 뵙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뵐 날을 기억하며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 회장상 비씨카드 최혜인님,
안녕하세요. 비씨카드 사회공헌 담당자 최혜인입니다. 어, 비씨카드는 편리하고 안전한 디지털 카드 결제 솔루션 기업으로 어, 사랑해가 떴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우리의 따뜻한 사랑이 미래의 희망이 된다라는 가치를 바탕으로 사회공헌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어, 사회, 교육, 환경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으며 임직원 봉사와 고객 참여 봉사도 연계하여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공헌 담당자로서는 항상 조금 더 낮은 곳에서 주변을 어, 둘러보는 그런 노력을 했고요. 어, 기업 차원에서는 사회공헌 활동이 어, 조금 더 필요한 곳에 어, 제대로 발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자 어, 기업이 중요하게 생각하여야, 생각하여야 하는 가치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업의 성장은 어, 사회 속에서 제대로 된 책임을 다할 때에 비로소 지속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이 어, 지속 가능 경영, 즉 이에스지라는 비재무적 차원에서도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용어가 나온 배경도 사회와 환경적 측면에서 기업이 어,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것이 더 중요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어, 이 고민을 기업의 지속성과 그리고 이런 가치들을 올바르게 연결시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사회공헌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사단법인 잉카나누미, 서울특별시장상 강원인재육성재단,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 회장상 미쉐린 코리아. 물적 나눔 부문입니다. 서울특별시장상 파리크라상 여의도 이 호점,
에스피씨그룹은 가장 맛있고 건강한 빵으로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겠다는 상미당 정신으로 칠십오 년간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기업이 세워지고 커나가기까지 소비자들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소비자들에게 사랑받은 만큼 사회적 약자분들에게 환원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부라고 해서 거창한 걸 기부하라는 건 아닙니다. 기부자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재능을 기부해보라고 권유하고 싶습니다. 소비자들의 사랑을 먹고 장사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소비자들의 사랑을 나눠드리겠다는 책임감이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약 이 년간의 코로나로 인해 모든 국민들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더욱 어려워지시는 분들께서 많아지는 상황이고요. 그럴 때 도움을 청해주세요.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서로 도와가며 살아간다면 이 위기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주식회사 푸드나무.
네, 푸드나무는 Good Food Good Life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다이어트, 피트니스, 건강 간편식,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커머스와 미디어 컨텐츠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글로벌 웰니스 기업입니다. 건강하고 맛있는 제품을 모두에게 선물하고 싶다는 기업 이념에 맞춰서 임직원 모두가 사회의 가장자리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을 위해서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일지 계속 고민한 끝에 작지만 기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선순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푸드나무가 고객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서 성장했던 만큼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이런 사회공헌 활동은 저희가 해야 하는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기부랑 후원을 해야 할지 그 방법을 몰라서 선뜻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한번 무엇이든지 시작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멀어 보이던 추운 겨울은 다가왔고 가까워 보이던 일상으로의 복귀는 더디기만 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 모든 분들께 힘내시고 따뜻한 겨울 되시길 기원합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우숙경님, 서울특별시장상 김명수님, 서울특별시장상 박무강님, 서울특별시장상 파리바게뜨 당산역 삼성점, 서울특별시장상 뚜레쥬르 강남점, 서울특별시장상 현대푸드, 서울특별시장상 이영애님, 서울특별시장상 파리바게뜨 암사 롯데캐슬점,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파리바게뜨 신당 대림점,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브레드 공호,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김동득님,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삼정물산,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하연아님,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나폴레옹 베이커리 유통주식회사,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주식회사 브랜뉴 하이몬드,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팔월의 홍시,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주식회사 장스푸드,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퍼플랩스 헬스케어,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장상 축산사랑. 자원봉사 부문입니다. 서울특별시장상 동작구 푸드뱅크 마켓센터 주미경님.
안녕하세요. 평범한 아주머니이자 한 직장을 오래 다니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하는 업무가 불만을 가진 고객을 마주대하고 각 업체와 중재해야 하는 소비자 상담사이다 보니 정작 본인의 일에서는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사람의 입장도 이해가 가고 다른 사람의 말도 맞겠다는 다소 줏대 없는 좋게 포장하면 평화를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직장 내에서 뜻이 같은 사원들끼리 모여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쉬는 날을 맞춰 같이 활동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친해지게 되었고 동료 사원의 추천으로 현재의 푸드마켓 뱅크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힘이나마 필요하신 듯하여 꾸준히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상품이 잘 보이도록 진열하고 매장을 깔끔하게 정리정돈하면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에 대해 알려드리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 시간만큼은 복잡한 생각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근무하고 있어 오히려 힐링이 되고 있습니다. 재능 기부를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아주 소소한 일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멀리 여행을 가지 않고도 집안일과 직장에서의 매임에서 벗어나 부담 없이 더군다나 좋은 일로서 집중할 수 있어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뉴스를 통해 많이 접하는 얘기고 견디기 어려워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나 이웃들과 허심탄회하게 마음을 나눠 위로를 받고 희망을 꿈꾸시길 바랍니다. 잘 견디고 버티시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서울특별시장상 고우진님, 서울특별시장상 김규태님, 서울특별시장상 문지훈님, 서울특별시장상 복진수님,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회 회장상 김영기님. 지역사회 연계 부문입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성동희망푸드나눔센터 최귀남님.
안녕하세요. 성동희망푸드 나눔센터 최규인남 센터장입니다. 센터의 전반적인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주로 업체 후원 관리와 성동구 지역 네트워크 협의체 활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매년 독거어르신 백여 명을 모시고 효 사랑 나눔 잔치를 했습니다. 노래도 하시고 춤도 추시고 어, 선물도 받으시면서 뷔페 식당도 대접할 때는 천국이 따로 없다는 듯 너무 행복했습니다. 행사를 통해 어머님과 아버님 마음을 느끼며 꼭 안아주시던 회원님, 또 사진을 함께 찍으며 내 아들이다 하시며 행복해 하시는 어르신의 얼굴이 선하게 떠오릅니다. 또 가끔 전화 오셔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힘든 마음을 말씀하실 때 제 마음은 당장이라도 가서 식품도 드리고 위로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쌀이나 라면이나 많은 양을 기부하신 분과 업체도 있지만 소소하게 꾸준히 고생한다고 위로해주며 힘껏 봉사해 주시는 분들을 생각하면 아, 눈물 나도록 감사의 마음이 듭니다. 어, 기부자와 봉사자는 어, 우리에게 감히 천사의 손길이라 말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어찌 말로 다 표현하겠습니까? 정말 우리 센터에는 기부자와 봉사자의 손길이 끊임없이 도와주고 있어 감사할 따름입니다. 작년부터 코로나십구의 전염병으로 만날 수도 어, 드릴 수도 없는 상황에서 가뜩이나 외롭고 고독하고 먹을 것 적은 우리 회원분들에게 죄송할 따름입니다. 물품이 있어도 못 드리는 마음에 나 자신은 화가 나기까지 했습니다. 예, 아무쪼록 백신 접종도 맞고 하셨으니 조금만 더 조심하시고 강건하세요. 한 달에 한 번 예, 푸드마켓에서의 만남이 위로가 되고 행복의 쉼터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서울특별시장상 오정덕님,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 회장상 김민영님. 장기 근속 부문입니다. 서울특별시 사회복지협의 회장상 서대문 정담은 푸드마켓 김미라님.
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 정다문 푸드마켓에서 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미라입니다. 서대문 정다문 푸드마켓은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약 십이 년 동안 서대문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과 어려움을 함께 나눠왔습니다. 회원들이 매장을 방문하여 필요한 식품을 가지고 돌아갈 때의 가벼운 뒷모습과 식품을 가지고 가정을 방문했을 때 환한 얼굴로 마주해 주시는 회원들을 볼 때 이 일을 하는 보람을 느낍니다. 어르신들이나 경제적, 사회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다른 직업을 갖고 일을 하는 것보다 의미 있다는 생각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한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어려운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는 있지만 그분들에게 무엇인가를 베푼다는 생각만으로 업무를 하게 되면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분들은 경제적인 어려움과 더불어 심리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생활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갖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하며 그분들 스스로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도록 공감하고 존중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원봉사자 본인이 즐거워야 힘들지 않게 자원봉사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의무감에서 하는 봉사활동은 본인도 힘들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에서 의미를 찾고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봉사를 활동하셔서 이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곧 푸드마켓을 떠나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곳이 아니더라도 틈틈이 자원봉사자로서 이 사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사람으로 나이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서울시 잇다푸드뱅크·마켓 후원자 감사의 밤 영예로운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서울 잇다푸드뱅크 센터가 언제나 곁에서 동행하겠습니다.
서울시 잇다푸드뱅크·마켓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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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을, 사랑을, 나눔을 잇겠습니다. 서울 잇다푸드뱅크 센터.